안녕하세요. 강남위담한방병원 허봉수 원장입니다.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요즘 굉장히 흔하게 앓고 있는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말 자체는 위장이라는 게 음식을 드셨을 때 식도를 통해서 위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음식이 내려가면서 소화시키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실제로 문제가 생겨서 위장 안에 내용물들, 위산 같은 게 식도 쪽으로, 입 쪽으로 올라오는 것들, 그걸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하고, 대개 역류성 식도염인 경우에 증상들은 이렇게 역류가 되니까 가슴 쪽에 막 쓰리고 아픈 게 많이 나타나고, 또는 트름이 많이 동반될 수도 있고 음식 덩어리가 올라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목 쪽으로 위장에 있는 위산 자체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염증을 많이 일으키죠. 그래서 목에 부어있는 느낌, 또는 가끔 목이 막히는 느낌, 또 쉰목소리, 또 등 쪽이 결리는 사람도 가끔 있고, 또 잦은 기침, 그런 것들도 동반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대개 양방에서 위장 역류성식도염 치료할 때에는 일단 위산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산 억제제라든가 또는 가스를 없애는 약들, 그런 것들 계통 약을 쓰고 치료가 잘 되지 않으면 신경에 문제가 있다고 봐서 신경 안정제 계통의 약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약 드시는 동안에는 증상이 이렇게 좀 완화가 되긴 합니다. 그 드시는 양약 자체를 드시지 않고는 조금 지나면 또 재발하는 그런 좀 치료가 좀 어려운 질환에 속하게 되죠. 저희가 바라보는 역류성 식도염은 좀 다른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저희들이 이제 많이 보는 것들은 위장 자체가 안쪽의 염증, 식도염증이나 위장의 염증뿐만 아니고 위장 바깥쪽에 소화 안 된 음식들이 부패하면서 썩은 담독소라는 게 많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위장 자체에 담이 끼면서 뻣뻣하게 굳어지고 운동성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하수구 구멍이 오랜 세월이 지나면 찌꺼기가 끼어서 막히면 역류가 되는 것처럼 위 자체가 또 소장 자체, 십이지장 자체가 운동되지 않으면 이렇게 역류가 하게 되는 거죠. 목에 이물감이나 또는 쉰 목소리가 자주 나거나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진찰해 보니까 심장 쪽으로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장의 혈관이나 판막의 문제가 아니고 심장 근육에 담이 끼어서 심장 자체가 수축이나 이완하는데 방해를 받게 되면 이것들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식도염, 잘 낫지 않는 식도염, 재발하는 식도염을 이루는 근간이 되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할 때에는 위장에 끼어 있는 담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일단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담독소가 많으면 담독소 제거하고 막힌 거 뚫어놓고 혈액 공급을 하고 진액 공급하고 강화시키는 일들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위장뿐만 아니고 심장을 강화하는 치료를 같이 하고 또 나쁜 피나 심장에 담이 끼어 있는 것들을 뽑아내고 강화하면서 역류성식도염 치료율이 올라가게 되는 걸 저희가 알게 됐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게 단순하게 위나 식도의 문제뿐만 아니고 위장 바깥쪽 벽에 끼어있는 담독소로 인해서 굳어진 문제, 또 운동이 잘 되지 않는 문제, 심장에 관련된 문제가 복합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재발되거나 약 드실 때만 증상이 좋아지고 또 약을 드셔도 반응이 좋지 않아서 별 효과를 보지 못하는 분들의 경우에 담족과 관련된 치료도 한번 선택적으로 생각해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